배우 김혜선 할리우드 영화 출연, 한중견 배우 최초. 배우 김혜선이 할리우드 영화에 출연한다. 김혜선은 오는 11월 10일 할리우드 제작진과 미팅 갖는다. 김혜선은 현재 시놉시스를 먼저 받아본 상황이며 10일 본 대본을 받을 예정이다. 제목과 시나리오는 비공개다. 극중에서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또한 기대가 크다. 국내 중견 배우가 헐리우드 진출하는 것 국내 최초다. 현재 김혜선은 헐리우드뿐만 아니라 중국까지도 캐스팅 제안이 오고 있다는 소식이다. 제작사 측은 한중국제영화제에서 김혜선의 헐리우드 진출에 관한 내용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겠다고 밝혔다. 한편 김혜선은 오는 11월 12일 한중국제영화제에 참석한다.